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자, 이십사 학년도 홍익대 논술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교과 십 퍼센트니까 내신이 반영됩니다. 십 퍼센트. 그다음 논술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논술 반영률이 높죠? 얼, 얼마만큼? 숙명여대만큼. 자, 논술로 뽑는 인원수가요. 서울은 삼백구십삼 명, 세종 캠퍼스는 백이십이 명. 그래서 총 오백십오 명을 이십사 학년도 홍익대 논술에서 뽑습니다. 이십사 학년도 실시면 이십삼 년 시월, 어, 홍익대가 시월 달에 논술을 칠 가능성이 높죠. 인문계열은 언어 논술, 자연계열은 수리 논술입니다. 자, 이게 이제 그냥 트렌드네요, 하나의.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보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요. 서울 캠퍼스는 세 개 영역을 요구합니다. 인문계열이든 자연계열이든 세 개 영역에서 등급 팔, 팔을 만들어야 됩니다. 단, 수학에서, 수학에서 선택 과목이 지정합니다. 어디 있어요? 자연계열. 자연계열은 미적과 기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고요. 그리고 탐구는 과탐으로 못을 박았습니다. 자, 여기서 인문계열 학생들은, 인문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는 사탐이든 과탐이든 상관이 없네요. 자, 이제 세종 캠퍼스는요, 자연계열이 있죠. 자연계열. 그리고 자율전공학과가 있는데요. 국어, 영어, 수학, 과탐 두 개, 과탐까지. 그래서 두 개 영역 합오입니다. 과탐은 한 과목만 반영되죠. 이렇게. 그래서 뭐 국수, 영탐 중에서 뭐 영어를 이 등급, 그다음 수학을 삼 등급 이렇게 맞았으면 이 합오가 되는 거죠. 자, 지금 그리고 여기서 서울 캠퍼스는 삼 합 팔이잖아요. 그러면 국, 수, 영, 탐을 해볼게요. 삼 합 팔입니다. 그럼 세 과목 중, 네 과목 중에 한 개가 포기했다고 가정합시다. 난 탐구가 육 등급이에요. 이러면 포기했다고 가정하고 국수영으로 등급 합팔을 만들어야 되니까 국어 이 등급, 영어 이 등급, 수학이 사 등급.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세 개 영역 합팔이 되잖아요. 그래서 수능 최저 맞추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홍익대 인문계열 논술 문제에서요. 제시문이 사회교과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통합사회도 이십이 학년도 기출문제에서 지문 네 개가 나왔고요. 사회문화에서는 세 개, 생윤에서 네 개, 윤리사상에서 한 개, 경제에서 두 개요. 자, 정법은 세계지리는 안 나왔습니다. 자, 이제 독서, 화작에서 네 개, 네 개 각각, 그리고 문학과 언어와 매체에서 두 개, 독서 네 개, 화작 네 개, 이렇게. 그 다음 언매에서 두 개, 문학에서 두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홍익대죠.
자, 홍익대 이십삼 학년도 모의 논제에서 인문계는요, 문제 일 번과 문제 이 번이 있죠. 문제 일 번은 팔백 자를 쓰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국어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문학 문제. 그래서 논제가 의, 의사소통의 층위와 기능을 분석하되 다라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이 드러나도록 서술하라. 이런 식으로요. 자, 이제 문제 이 번은 요게 사회탐구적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정의관 에이, 비, 즉 윤리적 냄새가 나죠. 정의관 에이, 비를 바탕으로 아래 세 지-, 지문에 대해서 각각 답안을 작성하는데 팔백 자를 기준으로 해서 각각 묻는 말에 대해서 자-, 작성합니다. 첫 번째 것은 저작권 보호와 저작권 공유의 각각의 입장을 지지하는 논거, 즉 근거를 제시하라. 다음, 사회에 나타난 백신 패스 제도 도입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중 하나를 선택하고 그 근거를 제시하는 겁니다. 다음, 제시문 아에 나타난 보편적 복지와 선별적 복지 중 선호하는 하나의 정책을 선택해서 그 근거를 제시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이 번 문제는 사탐 문제가 나오는데 되게 이렇게 쪼개서 어, 묻고자 하는 말을 탁탁탁 묻, 어, 그러니까 아예 답이 정확한 걸 묻고 있죠. 이렇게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이제 홍익대 한번 정리해 볼게요. 홍익대 그러면 일단 서울 캠퍼스는 삼합팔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삼합팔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국수영 탐탐이 있다. 자, 그러면 네 개 영역 중에 세 개를 골라서 삼합팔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국어 삼, 뭐 수학 삼, 영어 이 이렇게 되면 삼, 삼, 이 해서 팔이 되고, 뭐 사탐 하나, 사탐이 오가 나오든 사가 나오든 상관하지 않죠. 그래서 삼합팔을 만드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자연계 학생들은 수리논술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수리논술, 세종 캠퍼스도 수리논술, 서울 캠퍼스도 수리논술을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홍익대 논술 전형에서 수능 최저 등급과 그리고 사회탐구 관련된 인문계 논술에서 사회탐구 관련된 제시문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